그러니까 여기 그 아침에 동새벽에 와서 가시로 소탕하고 저기서 한 삼십여 명 사람 죽이고 그 위엔내 남서리 속에 고분 사람을 열두 사람을 끌고 나온 거예요. 여기 열두 사람이는 건 아, 얼라이도 네 사람 들었는데 성엄리로 데리고 가다가 귀찮으니까 여기 오니까 다 죽여버려. 그냥 그냥 무, 무전 죽여도 그냥 넘어갔는데 이게 좀 여기 설명서 있잖아요. 구연대 군인들에 의해서 가시리 그러니까 초토화 될 때 냇가에 숨어있던 그 이 일름과 쭉 나오게 됐어요. 그런데 이 열두 사람을 죽였다는 거예요. 여기서 바로 이거 십이 명 이거 희생된 꽃이며 것이다. 이날 토벌 때는 마을을 불태우고 주민 삼십여 명을 총살하였다. 그, 그, 저기서 한 삼십여 명을 죽이고 또 데리고 나오다가 여기서 또 죽인 거예요. 그런데 가시 사람은 어느 날 이, 한 몇십 명 아예 죽은 날이 없어요. 그런데 우리 기자님 근데 뭐 이게 죄 씌우면 너 오늘 산에 갔다 왔지? 그럼 이게 죄가 되는 거예요, 그 사람. 참 이거 지금도 상상도 못합니다. 상상도 못.
그러게요.
그때는 산에 갔다 오면 폭도들하고 저, 저기 저 어.
에, 폭도고 접촉했다.
접선했나, 예, 예, 접촉했다.
폭도고 접촉하니까 너 지금 폭도다. 너 인민위원회 가입했지. 그 인민위원회 하는 거 뭐 그 공산당에 가입했지. 우린 공산당이 뭐인지 민주주의가 뭐인지 해방 직후에 우리가 사상에 나간 우리 문화 수준은 얕지만 우리 촌에 사는 사람은 농사지고 먹던 사람이 무엇을 압니까?
뭘 알아.
무슨. 그런데 우리 표선에도 한두 사람이 그런 사상범이 있을지언정 우리는 전혀 모르는 상태거든요. 지금 뭐 고, 그 우리 민주주의니 뭐 사상 뭐 공산주의 우리 전혀 몰라. 내가 좀 나도 그 외정 때 학교를 나왔습니다. 저, 저, 그때는 아니 저 학교를 나온 게 학교는 그때 뭐 의무교육이 아니고 초등 성업학교인데 내가 이질로 육 년간 다닌 집이에요 이게.
항일 투사가 되셨겠네요. <laughs>
그런데 우리가 들어갈 때 모자 벗어서 그 신사를 모셔놔요.
아,
학교에 절하고 나올 때 절하고 또 들어가면 우리말을 못 씁니다. 일본말만 해야 돼요. 그 외정로, 외, 외놈들도 우리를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. 그런데 천길은 천결을 한다는 말 들어봤어요. 육진 그것은 제주 사람들은 그 옛날에는 그 촌에는 마당에 이 검지를 덮어요. 검지. 검지를 덮어 마당에 곧는다고 해서 마당에서 이 저 도깨로 조도 태작하고 보리도 태작하니까 이 근데 이걸 전부 쓸어내서 청소하면 검사가 와요. 경찰에서. 검사 오면 와서 검사증을 줘요. 잘못하면 아니 주고. 일본 놈들이 그렇게 다, 닥쳤어요. 그렇게. 그러니까 우리도 학교에 들어갈 때 절하고 나올 때 절하고 기념일에는 그거 영 모셔다가 뭐 징오모니 오소모소 해서 또 그 기념일을 학생들, 학생들을 교육을 완전 그 우리나라 모든 문화를 없애고 일본 문화로 집중하게 만들었어요. 참 기가 막혀서 이디 얼마나 이 사람들 이거 열두 사람이 그 이디 얼라이가 네 사람이 네 들었어요. 이거 이 가죽이 그 고문해 가지고 하고 저, 이, 지금 저 안봉수라고 안봉순의 그 유족들인데 어떤 두 집이 사람 열두 사람을 심어다가 여기서 죽이고 바로 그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? 그래서 한창 끝을 가다가 이리 쉬라고 해서 총대에서 쏘아 죽이니까 세상에 이젠 참 기가 막힌 일, 기가 막힌.